반갑습니다. 십삼 세대가 곧 이제 나올 것 같아서 십삼 세대 관련 방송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월요일에 조회수가 좀 잘 나왔습니다. 조회수가 잘 나와가지고 십삼 세대 활용한 견적 뭐 어떻게 하면 좋을지, 뻔한 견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예, 한번 같이 짜보는 걸로. 근데 아직 보드 가격들을 몰라서 보드 유출이 조금 안 됐네요. 원래 지금 좀 보드 유출이 좀 돼야 되는데 보드 유출이 좀 안 됐는데 비 칠육공이겠죠, 그죠? 비 칠육공 한번 검색을 해보면은 몇 가지 좀 나오긴 나오네요. 우리가 이거 케이사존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비 칠육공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자, 비 칠육공하고 에이치 육칠공이 지금 아마존에서 지금 공개가 됐다 하는데, 일단은 뭐 에프에이지 게이밍 스트릭스, 얘가 F, 얘가 A, 그 다음에 얘는 G, 어, 얘는 엠에이티엑스 사이즈로, 어, 상당히 전원부가 뭐 전원부를 덮고 있는 방열판이 거대해서 그런지 그냥 좀 비싸게 생겼네요. 자, 보시면은 아, 유로로 나오네. 어, 지금 보면은 와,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? 너무 비싸다. 비 육육공 대비 육십일 퍼센트. 지금 그나마 아이티엑스는 원래 비싼 거라서 뭐 얼마 안 올랐다 치고, 뭐 지금 이런 친구들 다 이십 퍼센트, 뭐 십삼 퍼센트 뭐 요렇게 올랐습니다. 예, 상당히 비싸고, 특히나 뭐 아수스라서 또 비싼데 얘는 뭐 크게 올랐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, 터프 이제 이런 친구들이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. 올랐습니다가 아니고 오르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오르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친구들이 조금 가격이 괜찮아야 우리가 아이 파이브용으로 좀 사용을 할 텐데, 뭐 일단은 칠육공은 아수스 라인업은 이렇다고 봐지고, 그 다음에 지금 아이 쓰리, 그 다음에 아이 파이브로 이제 견적을 한번 짜볼 건데, 뻔한 견적이긴 합니다. 사실 뭐 십이 세대에서 씨피유만 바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만 이천사백 금액이 만 삼천사백 이렇게 치면 당연히 안 나오겠죠. 아직 출시가 전이라서. 그냥 뭐 씨피유는 만 삼천백, 음, 만 삼천백으로 했다고 치고 사무용 견적이랑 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사실 근데 아이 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업그레이드 자체가 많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만 이천백, 만 삼천백 그렇게 뭐 갭이 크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뭐 다들 이제 P코어, E코어 사용을 하는데, 일단 아이 쓰리 라인업은 뭐 P코어, E코어가 없습니다. 그냥 사 코어 팔 스레드 똑같습니다. clock이나 뭐 캐시 메모리가 조금 늘어날 것 같기는 한데, 뭐 clock이 좀 늘기는 하겠죠. 어, 그래도 뭐 숫자 밖에서 나오는데 clock은 좀 뻥튀기를 해줘야 안 되겠습니까? 만 삼천백의 인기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만 삼천백 인기는 사실 잘 모르겠고요. 일단 만 삼천백 가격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, 자, 만 삼천백의 유에스 달러 브이에이티 별도입니다. 백육십칠 달러. 그 다음에 F가, 예, F 왜 안 적어놨냐? 백삼십육 달러. 일단은 F로 계산을 해봐야겠죠. 그죠? 지금 달러 환율 천이백육십구 원이랍니다. 천이백육십구 원. 백삼십육 곱하기 천이백구십육, 여기다가 부가세 일 점 일 하면은 만 삼천백 에프가 십구만 삼천 원이라고 걸렀네. 이게 이 가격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굉장히 비싸네요. 굉장히 비싸네. 이게 뭐 어디서 나온 유출된 건지는 모르겠는데, 여기는 지금 탐스 하드웨어라는 외국 쿨엔조이나 뭐 케이사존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쓰리 만 삼천백이라고 치고 견적 한번 짜보겠습니다. 일단 십구만 원이니까 오천육백 엑스가 마침 십구만 원이네요. 얘는 금액 보려고 넣어놨습니다. 자, 메인보드 에이치 육일공 쓰면 되겠죠. 에이치 육일공 중에 뭐 엠 케이, 예, 저는 아수스 좋아하니까 네, 엠 닷 투 가능하고요. 요걸 넣고 램은 일단은 뭐 디디알 포입니다. 예, 디디알 포를 넣는데 팔 기가 두 개 넣으면 충분하겠죠. 그래픽카드는 일육육공 슈퍼가 딱 맞겠다. 일육육공 슈퍼 넣습니다. 칼라풀이 가격이 좋네요. 에스에스디는 어차피 에이치 육일공이라서 피 삼십일 넣을게요. 피 삼십일 오백 기가. 케이스는 뭐 적당한 삼만 원대. 디케이 이백 넣을게요. 파워 뭐 오백 와트면 충분하고요. 마이크로닉스 넣을게요. 조립비 삼만 원, 팔십육만 원 나오는데 이걸로 이제 요즘 또 피파 많이 하시더라고요. 피파 많이 하셔서 피파 온라인 사 그런 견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. 피파 온라인 사, 배그, 발로란트 가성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성비 치고는 금액이 좀 세죠? 그래도 뭐 배그까지 잘 돌아갈 것 같다. 여러분, 이건 지금 오천육백 엑스가 아니고 만 삼천백입니다. 만 삼천백이라고 생각하고 금액이 비슷해서 만 삼천백은 지금 당장에 견적서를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봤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또 사무용으로도 괜찮겠죠. 자, 사무용으로 가려면은 지금 백육십칠 달러란 말이죠. 만 삼천백, 예, 내장 탑재된 게. 그러면은 또 얼마라는 거야? 아까 환율이 일이구육이었습니다. 그죠? 일이구육. 일이구육 곱하기 백육십칠 곱하기 부가세 일 점 일. 아이쓰리가 이십삼만 원이라고. 진짜 너무 비싸네. 그러니까 사무용은 라이젠 쓰십시오. 라이젠 오천육백 지 쓰십시오. 오천육백 지. 그게 차라리 낫겠다. 무슨 아이쓰리가 이십삼만 원 주고 살 거면은 오천육백 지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만 삼천사백 에프는 솔직히 견적에 빠질 수가 없지. 제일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일단은 일이구육 곱하기 이백사십사 곱하기 일 점 일 만 삼천사백이 삼십사만 원이라고? 설마? 아니야, 이거 금액이 잘못된 것 같아. 이 금액이 잘못된 것 같다. 이렇게 비쌀 수가 없어. 아, 이, 아, 일이육구였나? 일이육구였나? 아, 죄송합니다. 일이육, 아, 일이육구 곱하기. 그래도 삼십사만 원이네. 일단은 비싸긴 비싸고, 삼십사만 원짜리 씨피유 뭐 있을까? 이게 삼십사만 원이라고 치고 한번 넣어볼게요. 삼만 원 빼면 되잖아. 만 삼천사백 에프가 들어간 겁니다, 여러분. 예, 삼만 원 뺄게요. 나중에 최종 견적에서. 메인보드 비육육공 뭐 알에스 이 정도 쓰면 되지 않을까? 어, 비육육공 넣자고. 어차피 호환될 거니까 비육육공 알에스 이거 쓰고, 램 삼성 팔 기가 두 개 넣고, 브이지에이 뭐 삼공육공 제일 많이 쓰겠죠. 삼공육공 티아이, 아, 벤투스 싸네. 벤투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삼공육공 티아이. 에스에스디 대원 피파이브 플러스 넣읍시다. 예, 마이크론 피파이브 플러스 이거 좋거든요. 오백 기가 넣고, 케이스는 뭐 그냥 지 삼십 넣으면 되지 않을까? 어, 지 삼십 정도. 파워는 육백이면 충분하고 칠백 넣고 싶네요. 마닉 칠백 넣을게요. 조립비 삼만 원. 쿨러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. 쿨러 뭐 팔라딘만 한 게 있나? 팔라딘 넣고, 여기서 삼만 원 빼면 되네. 아니 지금 십이 세대 아이파이브 만 이천사백이랑 했을 때랑 약 십만 원 정도 올라가는 것 같다. 십만 원 조금 더 올라가네. 요 정도면 그래도 뭐 할만하다. 왜냐면은 십만 원 올라간 게 성능이 십만 원치 올라가요. 만 이천사백이랑 만 삼천사백은 성능이 십만 원치 올라가요. 사실은 아이쓰리 계열은 내가 봤을 때 그냥 가성비로 십이 세대 쓰면 될 것 같고요. 십이 세대가 계속 남아있는 한은 십이 세대 쓰면 될 것 같고, 아이파이브는 굳이 아이 십삼 세대가 나왔는데 십삼 세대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십만 원 더 주더라도. 저는 금요일날 다섯 시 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질태 맞죠 하십시오. 저는 들어갈게요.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. 좋아요 갈게요. 행복님 반갑습니다. 추임새 너무 중독 있어요. 몬스타 최고. 컴퓨터보다 더 좋. 고마워요 행복님. 어, 좋습니다. 음. <laughs> 아, 이게 중독이 있구나. 아.